이어서 서천군의원 나선거구의 이강선, 이지혜, 한경석 당선인을 만나봤습니다. 당선자들은 그동안의 선거 활동을 회고하며 저마다의 감사인사와 포부를 밝혔는데요. 중점 공약으로는 이강선 당선인은 의회개혁을, 이지혜 당선인은 농어업과 장애인 복지를, 한경석 당선인은 기업 유치 등을 강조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SBN 뉴스는 지난 삼 일부터 구 일 서천군의원 나선거구 당선자들의 선거사무소를 찾아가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이강선 당선인은 주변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하며 지역과 주민을 위한 행보를 이어나가겠다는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고맙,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지역과 주민을 위한 삶을 뭐 계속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어 중점 공약으로는 신뢰가 갈 수 있는 의회개혁을 꼽았습니다.
지방자치에 대한 어떤 불신이 뭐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하는 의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지혜 당선인은 서천 지역과 여성들의 정치 참여에 기여하겠다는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새로운 서천 그리고 여성들의 정치 참여에 바람과 바람을 원하셔서 저를 뽑아주신 거라고 느낍니다. 그렇기에 조금 더 책임감을 느끼고요.
앞으로의 중점 공약으로는 농어업과 장애인 복지, 그리고 군청사 이전으로 진행될 중심지 사업에 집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중심지 사업에 조금 더 무게를 실어보려고 합니다. 좀 더 편한 어업과 편한 농업을 하실 수 있도록 어느 곳 하나 소외되지 않는 것이 저희 서천군의 바람이고.
한경석 후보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는 군의원이 되겠다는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더 열심히 우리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다지고 또 다졌습니다.
중점 공약으로는 기업 유치로 인한 일자리 창출과 서천군의회 발전을 꼽았습니다.
훌륭한 기업들을 제가 발굴하고 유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우리 지역 주민을 위하고 서천군 발전을 위한 정책을 개발할 수 있도록.
오는 칠월 의정활동을 펼쳐갈 서천군의 새 인물들이 각자의 바람처럼 서천군을 발전시켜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SBN 뉴스 고성은입니다.